네, 무더위 쉼터에서 이제 다시 뜨거운 태양빛 아래로 들어갑니다. 네, 아, 화창하네요. 이 화창한 날씨 속에 이번엔 어디를 가볼까요, 여러분? 가장 축제하면 뭐가 떠오르십니까, 여러분? 축제하면 축제 음식이 떠오르죠. 먹을 것들이 있어야 금강산도 식후경.
숫자가 중요하지 않아.
네, 그런 말이잖아요.
이번에 우리는 강선우를 다 알게 됐어.
먹을 것들을 한번 먹어보러 가보겠습니다. 가시죠. 네, 저희가 시간 관계상 많은 것들을 좀 소개를 해드릴 수가 없어서 아쉬운데 여기 보시면 아까 보셨던 굿즈샵 외에도 뭐 100년, 아 10년 후에, 아 지금 죄송합니다. 10년 후가 아니라 100일 후에 우리 오늘 선출될 지도부에게 하고 싶은 말들을 적으면 100일 후에 전달이 되는 100일 우체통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선출될 우리 민주당 지도부에게 바라는 것들 또는 100일 뒤에 민주당이 어떤 모습일까에 대해서 적어서 저 100일 우체통 안에 넣어주시면 100일 후에 실제로 우리 신임 지도부에게 전달이 됩니다.